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그럼 오늘의 이스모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 관련 뉴스입니다. 삼성이 내년 1월에 있을 갤럭시 S25 출시 행사가 있잖아요. 1월 언팩 행사. 거기서 XR 글래스를 공개할 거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실제 판매를 할 것까지는 아니고 티저를 공개하는 정도로 끝날 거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뭐 실제 사용해 볼 수도 없고 그냥 우리가 이런 식으로 개발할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 비디오나 이미지 형태로만 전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 사진이 있는데 이건 AI로 만든 가상 사진이고 이렇게 나오진 않겠죠. 이건 올해 1월에도 언팩 행사에서 갤럭시 링이란 걸 공개했잖아요. 근데 그 후에 7월 달에 발매된 걸 생각해보면 그거랑 비슷할 거라고 합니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있어요. 무게가 50g에 불과하고 일반적인 안경처럼 보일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 약간 구글 글래스? 이거랑 비슷한 타입의 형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건 삼성페이겠죠? 결제 기능이 들어갈 거고 AI를 사용하고 얼굴 인식, 결제용, 그리고 뭐 제스처 인식 이런 게 가능할 거라고 합니다. 이 안경은 2023년 2월부터 구글과 퀄컴과 협력해서 개발되었다고 해요. 과연 이 leak 정보대로 삼성의 XR 글래스가 나올 것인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애플도 비전 프로를 발매했기 때문에 삼성도 뭔가 해야 되는 시점이긴 하죠. 그래가지고 XR 글래스를 내놓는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사실 갤럭시 링도 완성도가 좀 별로였잖아요. 그걸 생각해보면은 요 삼성의 XR 글래스도 조금 시험적인 성격의 그런 프로덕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무게가 50g에 불과하다? 이건 정말 좋은 거긴 한데 지금의 기술력으로 그 50g짜리 XR 글래스에 무슨 어떤 기능이 들어갈까를 생각해보면은 사실 뭐 별거 아니지 않을까? 아마도 스마트워치 요 정도 성능의 그런 기능이 들어가는 XR 글래스가 아닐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봅니다. 그 다음에는 애플 관련 뉴스입니다. 애플 홈팟이 WWDC 2025 요때 공개가 될 거라고 해요. 요번에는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홈팟이라고 합니다. 사실 홈팟은 막 그렇게 인기가 있었다는 느낌은 아니었죠. 시리 성능도 별로고 사실상 뭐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근데 요번에 애플에서 AI도 들어가고 하면서 신형 애플 홈팟이 출시되면 뭔가 좀 달라질까? 이렇게 생각이 되기는 합니다. 요 이야기는 밍치궈가 한 얘기 같은데 2025년 3분기 출시로 연기가 되었다고 하고 7월에서 9월 사이에 공식 출시가 될 거라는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2024년 상반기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했는데 2025년 1분기로 연기되었고 그게 또다시 연기돼서 2025년 3분기로 연기가 됐다. 연기가 된 이유는 소프트웨어 개발 문제 때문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 홈팟보다는 스마트홈 기능을 더 강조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진짠지 모르겠는데 2026년에 애플에서 스마트홈 IP 카메라, 그러니까 가정용 카메라죠. 쉽게 말하면 약간 감시 카메라 같은 거 있잖아요. 집에다가 놓고 쓰는 카메라. 그거랑 연동돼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될 거라는 이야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AI 기능 들어가고 집안에 스마트홈 카메라가 있으면은 두 가지가 연동해가지고 커튼 닫아줘, 뭐 에어컨 틀어줘, 보일러 틀어줘, 뭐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 이거를 따로 발매를 할까요? 나온다면 이거 통합해서 나올 것 같은데, 그쵸? 애플 홈팟에 카메라까지 달려가지고 하나로 기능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지 않을까, 오히려? 이것 따로 저것 따로 만든다고? 그게 조금 더 비현실적인 것 같은데, 제가 아는 애플이라면은 홈팟에 카메라까지 달아가지고 한 방에 해결해주는 그런 제품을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건 저의 완벽한 뇌피셜이에요. 그 다음에는 휴대용 게임기 관련 이야기입니다. GPD WIN 4 2025년 모델이 인디고고에서 펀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디자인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말할게요. AMD의 최신 칩셋 라이젠 AI 9 HX370을 탑재했다고 해요. 기존 칩셋보다 한 30% 정도 성능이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는데 뭔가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이거 아무리 봐도 요쪽에 이 기울기, 아래쪽에 약간 고리 거는 것 같은 요 틈새, 디자인이 완전 거의 그냥 PSP랑 똑같은데? 이게 PSP잖아요. 이게 PSP, 요게 PSP, 요게 GPD WIN 4. 그쵸? 완전 똑같죠? 화면이 위로 슬라이드 된다는 점만 제외하면은 거의 디자인이 유사한 것 같은데? 여기 십자키랑 버튼이 투명한 것도 그렇고 얘도 십자키랑 버튼이 투명해요. 요 화이트 모델로 보면 조금 더 명확하죠. 어쨌든 요 모델을 발매할 거라고 해요. 가격은 대략 160만원 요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32GB 메모리에 2TB 모델이라고 해요. 가격은 조금 비싸죠. 근데 여기 슬라이딩으로 요 키보드까지 사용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런 모델에는 윈도우가 그냥 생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럼 약간 글자 입력이나 이런 거 할 때 터치패드 이런 거 이용하면 조금 불편하긴 하거든요. 그럴 때 이런 키패드를 사용하면 조금 더 편리하게 입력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근데 요 슬라이딩 디스플레이랑 키보드를 보면 또 생각나는 모델이 하나 있어요. 예전에 요 소니 UX 시리즈라는 게 있었거든요. 얘랑 비슷하죠. 뭔가 슬라이딩 디스플레이에 여기 있는 키패드 여기저기서 뭔가 가져다가 쓴 것 같습니다. PSP 디자인을 가져와서 그런지 뭐 디자인은 괜찮아 보여요. 괜찮은 디자인을 베꼈으니까 그러겠죠. 도킹 스테이션 이런 것도 있다고 하고, 뒤쪽에 막 이것저것 포트 꼽는 것도 있죠. 정말 이거 외장 모니터랑 딱 연결하면은 휴대용 PC 이런 개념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윈도우가 돌아가는. 더군다나 여긴 키보드도 달렸으니까 여기 대놓고 나오네요. 모니터랑 연결해서 게임도 하고, 이런 식으로 모니터랑 연결해서 윈도우 PC로 작업 같은 것도 할 수 있다. 아무래도 요 HX370 성능이 꽤 괜찮다 보니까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겠죠. 요거를 그냥 휴대용 게임기로만 사용하기에는 좀 성능이 아깝다. 정말로 들고 다니는 PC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 제품 상당히 관심이 가긴 하네요. 그리고 요 제품 발매가 12월 중순쯤에 발매가 될 거라고 합니다. 아마 그때쯤 배송이 되겠죠. 그래서 구매하시면은 올해 안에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송도 전세계 배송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도 역시나 handheld PC 관련 소식입니다. 밸브가 스팀 OS를 다른 기계에도 보급할 거라고 해요. 생태계 확장이라고 하죠. 다음 모델은 에이수스 ROG Ally, 여기에 스팀OS가 탑재될 거라고 합니다. 스팀OS가 리눅스 기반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스팀OS를 스팀 덱에만 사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OS를 보급하는 데 좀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handheld 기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ROG Ally도 나오고 뭐 리전 고도 나오고 방금 보여드렸던 뭐 GPD WIN 시리즈도 있고, 그리고 제가 그저께 소개시켜드렸던 MSI 클로우라는 handheld 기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요 스팀OS를 조금 더 확장해서 웬만하면 다양한 기기에 요 스팀OS를 탑재하려는 밸브의 약간 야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엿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Powered by SteamOS. 아마도 밸브 측에서 요구하는 조건을 클리어하게 되면은 요 Powered by SteamOS 요 인증을 박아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기에서는 스팀OS가 제대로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발매될 ROG Ally 제품에는 이제 스팀OS가 들어갈 것 같은데 최적화 잘 해가지고 잘 나오게 될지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도 handheld 기기 관련 뉴스입니다. Lenovo Legion Go S라는 모델이 나올 거라고 해요. 전세대 리전 고가 나온 지 1년이 넘었다고 해요. 야, 시간이 진짜 빠르다. 그래서 두 번째 모델인 리전 고 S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이미 leak가 되었고요. 사이즈는 조금 더 작아질 거라고 해요. 1세대 모델이었던 리전 고가 상당히 디스플레이 크기도 크고 좀 거대하고 무거워가지고 아 이거 좀 불편하다, 너무 커서, 요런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요번엔 조금 사이즈를 다운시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세대 모델은 닌텐도 스위치처럼 조이패드가 분리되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요번에는 그런 거 분리되지 않고 일체형으로 나올 거라고 해요. 약간 닌텐도 스위치랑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세서는 AMD 라이젠 Z2 칩셋을 탑재할 거라고 하고 가격이 상당히 낮아질 거란 이야기가 있어요. 399달러에서 449달러 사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전세대인 리전 고가 699달러에서 스타트했던 걸 생각해보면 상당히 가격이 reasonable하게 출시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정말 이렇게 나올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 다음엔 전기차 관련 이야기인데 BYD가 일본 10개 지방자치단체랑 계약을 체결했다고 해요. 일본이 약간 태풍 같은 것도 그렇고 지진도 그렇고 쓰나미 같은 것도 그렇고 좀 자연재해가 많잖아요. 그럴 때 막 전기 같은 거 끊기고 막 이런 일이 많은데 그런 비상사태 때를 대비해서 전기 자동차로 전력을 공급하는 이런 계약을 체결했다고 해요. 이 BYD가 조금 있으면 우리나라에도 진출할 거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BYD가 일본에서는 훨씬 일찍 진출을 했다고 합니다. 저도 몰랐는데 조금 놀라운 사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야, 일본에서 중국차가 팔리겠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의외로 잘 나간다고 합니다. 일단 BYD 측에서 CM 모델로 나가사와 마사미를 기용을 했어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겠지만 꽤나 일본에서 유명한 국민 여동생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배우입니다. 지금은 좀 나이가 들었죠. 이 나가사와 마사미를 기용해가지고 BYD CM 같은 걸 하고 있는데 상당히 반응이 괜찮다고 합니다. 그럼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야, 그거 중국에서 싼 가격에 팔아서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의외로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게 BYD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인데 아토3, 돌핀, 실이라는 모델이 있는데 지금 판매가 잘 되고 있는 모델이 요 실이라는 모델인 것 같아요. 가격은 528만 엔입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5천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싼 가격이 아니죠, 전혀.
그리고 BYD가 한국 진출하면서도 이런 얘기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중국 제품이라고 싼 가격으로 갈 거 아니다. 우리 기술력으로 승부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 같은데, 일본에서도 가격이 528만 엔이면 싼 가격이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분, 현대자동차가 일본에도 진출했다는 사실 아시죠? 일본에 진출한 아이오닉 5 가격이 523만 엔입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5천만 원이에요. 아이오닉 5도, 뉴 아이오닉 5. 이 BYD 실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일단 일본에서 전기차 판매 대수를 보면은 일본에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기차가 잘 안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유명한 테슬라조차 2024년 3분기에 1300대 팔았다고 합니다. 1300대. 그리고 BYD는 9월 달에 257대를 판매했다. 그리고 2024년 상반기 1월부터 6월달까지죠. 그때는 한 1000대 정도 팔았다고 해요. 1000대. 그럼 현대는 어떠냐? 9월달에 58대 팔았다고 해요. 58대. 그러니까 일본에서 진짜 안 팔리는 거죠. 현대가. BYD보다도 안 팔리고 있습니다. 비싸서가 아니야. 가격 똑같다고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가격이 똑같은데도 BYD보다 안 팔려, 현대가. 정말 이 나가사와 마사미 효과일까? 그건 잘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선 말이 안 되죠. 야, 아무리 그래도 BYD보단 현대가 좋지 않아? 당연히 같은 가격이면 현대 아이오닉 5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우리는 생각하겠지만 세계에선 그렇지 않다는 거죠. 물론 BYD가 우리나라에서 잘 나갈 것 같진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냐면은 일본은 워낙 전기차가 별로 없잖아요. 뭐 프리우스도 무슨 수소차니 뭐 하이브리드니 이런 거 만들고 있고 전기차 쪽이 조금 약해가지고 그래도 BYD가 팔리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뭐 현대기아가 전기차 잘 만들고 있어가지고 굳이 BYD를 살까? 이럴 것 같긴 한데 더군다나 가격도 싸지가 않죠. 근데 해외 시장에서는 조금 이야기가 다른 것 같다. 이게 왜 무서운 거냐면은 우리나라에서는 뭐 현대가 짱짱맨이라고 해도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수출이잖아요. 수출. 물론 지금 미국이 뭐 중국 자동차에 뭐 관세 때린다 이런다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이대로 가다가는 하나씩 하나씩 약간 중국의 약간 시장을 빼앗길 것 같다는 그런 약간 위기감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약간 이런 어두운 이야기만 하고 끝내면 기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일본에서 꼽은 Car of the Year가 발표가 됐습니다. 요걸 보고 가실게요. 1위는 혼다 프리드, 2위가 마츠다 CX-80, 3위가 미니 쿠퍼, 4위가 스즈키의 프롱크스, 5위가 렉서스 LBX, 그리고 6위가 현대 아이오닉 5N입니다. 7위는 도요타 랜드크루저 250, 그리고 8위가 BYD 실입니다. Car of the Year에서는 BYD의 Seal을 현대 아이오닉 5N이 이겼다. 근데 아이오닉 5N이죠. 그냥 아이오닉 5가 아니고. 어쨌든 현대가 BYD 이겼다. 일본에서 판매량으로 이긴 건 아니고 자동차 점수로 이겼다. 요런 짤막한 뉴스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요번에도 일본 관련 뉴스인데 일본에서 우주 태양광 발전 실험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하는데 나름대로 성공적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연구냐면은 보통 우리가 태양광 발전을 할 때는 지상에다가 태양광 패널 같은 걸 설치해놓고 그걸로 전기를 발생시켜가지고 전기를 얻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그렇게 하지 않고 우주 공간에 태양광 패널을 띄워가지고 다이렉트로 받아온다는 거죠. 지상에다가 깔아놓으면은 약간 어두울 때도 있고 비가 올 때도 있고 약간 불안정한데 우주에다가 띄워놓으면은 그냥 계속 받을 수 있는 거죠, 전기를.
물론 밤에는 못 받겠지만 요 기술이 적용되면은 지상에 비해서 10배 효율로 태양광을 이용할 수 있다. 그렇겠죠. 거리도 가깝고 방해받는 것도 없고 하니까. 그래서 실제로 실험을 했는데 나름대로 성공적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 같고 2040년 후반대 상용 이용을 목표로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 너무 먼데? 40년이면? 더군다나 40년대 후반이야. 49년일 수도 있어. 그럼 거의 50년이죠? 그럼 거의 한 24년 뒤? 요런 좋은 기술은 좀 빨리빨리 됐으면 좋겠다. 이거 일론 머스크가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일론 머스크가 띄운 스타링크 위성에다가 다 달아놓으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요런 연구를 일본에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스마트워치 관련 뉴스입니다. 2024년 3분기에 스마트워치 시장이 3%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출시된 샤오미 미밴드 9과 삼성 갤럭시 P3에 힘입어서 밴드 시장이 2020년 3분기 이후 처음으로 성장세로 돌아섰다? 아니 그럼 지금까지는 성장세가 아니었던 겁니까? 잘 안 팔렸었나 보네 지금까지는. 보시면은 시장 점유율이 요렇습니다. 현재로서는 애플이랑 샤오미가 거의 박빙인 것 같고 그 아래에 화웨이가 있고 4위에 삼성인 것 같아요. 그리고 5위에 노이즈라는 게 있는데 노이즈는 뭔지 모르겠네요. 샤오미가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뭐 스마트 밴드도 그렇고 스마트워치도 그렇고 점유율이 지금 상당히 올라간 것 같아요. 애플워치는 약간 점점 떨어지고 있네. 너무 비싸서 그런가? 저렴한 모델이 안 나와서 그런가 잘 모르겠는데 2021년에서 2023년까지는 거의 압도적이었거든요. 근데 샤오미가 올라가고 화웨이도 올라가고 삼성은 약간 보합이고 요 갤럭시 P3 때문에 살짝 반딱 올라간 것 같고요. 현재는 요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 스마트워치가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막 필수적인 느낌이 아니긴 해요. 결국에는 스마트폰에서 온 알람을 그냥 땡겨주는 용도거든요. 카톡 왔어 알려주는 거, 이메일 왔어 알려주는 거, 전화 왔어 알려주는 거, 이런 용도다 보니까 사실 스마트워치 자체로 뭔가를 메인으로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건강 기능 이런 걸 넣는 거잖아요. 그게 없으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스마트워치 같은 것도 조금 한 단계 혁신이 필요할 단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굳이 솔직히 비싼 거 살 필요가 없어. 여기도 써있네요. 애플의 시장 점유율이 줄어들었고 북미 시장은 수요 감소에 직면해 있다. 사람들이 별로 안 산다는 거죠. 업그레이드를 촉진하는 데 필요한 주요 기능이 부족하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거죠. 뭐 기능이 없어 솔직히. 그래서 이런 스마트워치랑 스마트밴드 쪽에서도 뭔가 혁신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오늘의 이스모뉴스 여기까지였습니다. 요번 한 주 다사다난한 일이 많았었는데 오늘 금요일이죠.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